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미스터 리입니다. 하하, 오늘은 일월 이십사일 화요일이에요. 화요일입니다. 여기는 미시시피의 메리디안이라는 데 있는 러브스예요. 제가 어저께 여기 도착해가지고 하루를 마감했거든요. 근데 제가 어제 영상에 제대로 안 하고 영상을 마무리했죠. 그냥 거기에서 마무리 해버렸어요. 지금 한 시 오십 분이에요. 두 시. 아, 그, 뭐 조지아 가면은 출근 시간에 딱 막히겠는데요. 너무 늦었어요. 지금 제가 출발할 시간, 출발하는 시간이 한 시에는 출발했어야 되는데.
사분의 일 마일 앞에서 우회전입니다.
아니 뭐야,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 제가 지금 지나쳤어요. 아, 참 정신이 없네요. 마침 뒤에서 차가 안 오기 때문에 괜찮을 것 같아요. 아이고, 아침부터 쇼를 하네요. 그쵸? 약간 지금 정신이 멍해졌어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어저께도 그냥 영상도 다 마무리 못하고, 자, 일단 제가 어제 영상 중에 그 미시시피 강 건너는 장면 잠깐 보여드릴게요. 네, 이제 루이지애나도 바이바이 바이바이예요. Weigh station이 지금 뭐 사인은 must exit to 이렇게 써 있지만 제가 바이패스 사인을 받았잖아요. 그럼 그냥 가는 거예요. 이제 언젠가 한번 오래전에 오레곤에서 이제 그 뭐죠? weigh station 하다 가, 지나가는데 분명히 저는 바이패스 사인을 받았는데 저 사인은 들어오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들어갔어요. 그랬더니 weigh station에서 그러더라고요. 항상 바이패스 저 안에 있는 시그널 따라다니라고. 자, 이제 이 다리를 건너면 미시시피 주로 들어가는 거예요. 미시시피 강 가는 게 아니고 미시시피 주로 넘어가는 겁니다. 여기도 그럼 강인데 무슨 강이죠 여기가? 강 이름이 나오겠죠?
이 미시시피강 건너는 건가? 아니에요. <laughs> 아닐 거예요. 사실 잘 몰라요. 생각을 안 하면서 다니기 때문에 어저께 말씀드린 것처럼 진짜 뭐 이 생각 저 생각 많이 하고 다니면 어? 미시시피 강인가? 꼭 미시시피 강 같이 생겼어요? <laughs> 진짜 아닐 거예요. 무슨 강이지? <laughs> 궁금하네. 미시시피 강인가? 아, 그러면 그 노래를 들어야 되는데 말이죠. 미시시피 강인가? <laughs> 와, 아, 정말. 네, 미시시피 강이었습니다. 와우. 예. 죄송합니다. 멍청해서. <laughs> 자, 어, 이럴 수가 있을까. 예. 자, 미시시피로 들어왔습니다. Welcome to Mississippi. 야, 그래, 선글라스 끼고 있어가지고 창피한 게 지금 덜 창피하네요. 아, 이거 뭐 trucker 해봤자 아무것도 몰라요. 이 구글 지도만 보고 다니기 때문에 아무것도 모르고 다닙니다. <laughs> 예, 근데 생긴 게 미시시피 강처럼 생겼더라고요. 자, Welcome to Mississippi. 네, 그렇게 좀 어리벙벙하게 미시시피 강을 건너고요. 이제 어저께 오늘 묵은, 그러니까 어저께 묵은 러브스 메리디안이라는 미시시피에 그 알라바마하고 거의 붙은 도시예요. 음, 그 러브스 truck stop에 와가지고 하루를 마감했습니다. 이제 라면하고 밥하고 끓여 먹었고요. 그 영상도 다 찍었는데 어저께 영상은 왜 이렇게 많이 찍어놨는지 제가 그냥 편집하다가 <laughs> 하다가 너무 오래 걸려가지고 제가 그냥 자야 되기 때문에 그냥 대충 그렇게 마무리를 했습니다. 이게 어, 아시, 아시겠지만 시간이 좀 걸리더라고요. 항상 요거 제, 제가 매일 편집하는 시간이 한 두 시간 정도 걸려요. 그래서 어제는 좀 빨리 자야 되기 때문에 하다가 그냥 중간에 급하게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영상이 <laughs> 그 인사도 제대로 못 드리고 끝나버렸어요. 여기 지금 아틀란타를 빨리 통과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어제는 그냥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다는 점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예, 뭐 제가 전문 유튜버도 아닌데요, 그쵸? 저는 열심히 일하는 트럭커입니다. 트럭커예요. 그, 이해해 주세요. 자, 이제 애틀란타까지 빨리 가야 돼요.
You've been down this road for far too long. He left your love behind. But still you keep on crawling back, despite the pain inside. 'Cause all that I want is for you to be happy. Give me a chance to show that you can be. Well, open your eyes and you'll see the way I see. 'Cause all that I want is for you to be happy with me. Your tears, they say a thousand words. I've heard them all before. The ones who love the most, my dear, are the ones left hurting more.
예, 어휴, 애틀란, 아틀란타 쪽으로 들어가는 차들이에요. 엄청나네요. 그래도 저는 조금 빨리 빠져나왔어요. 다행이죠. 여덟 시 사 분입니다. 한 번도 안 쉬었어요, 아직. 가다가 그 휴게소가 금방 안 나올 거거든요, 여기는. 어, 그냥 갈 만큼 가죠, 뭐. 여덟 시간은 스트레이트로 갈 수 있어요. 여덟 시간 되기 전에 휴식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여기 두 시간 사십육 분이라고 써 있죠. 두 시간 사십육 분 안에 휴식을 취해야 되는 거예요. 이야, 엄청 막히네요. 그쵸? 그, 나만 아니면 괜찮다. <laughs> 제가 저기 안 서 있으니까 괜찮아요. 네, 정신 차릴게요. 아이고, 해가 눈부시네요.
Give me a chance To show that you can be. Well, open your eyes and you'll see the way I see. 'Cause all that I want is for you to be happy with me.
네, 여기는 티에이 truck stop입니다. 어휴, 삼십 분 쉬려고 일로 나왔어요. 이제 여기 보시면 제가 지금 이거 off duty로 이미 바꿨고요. 자, 요거 보여드릴게요. 제 logbook. 자, 지금 이제 off duty가 시작이 됐죠. 여기 제 요 지금 요칸 off duty가 시작됐고, 제가 이제 열, 열한 시간 운전 시간에서 거의 여섯 시간 오 분을 썼네요. 여, 아니, 여섯 시간 정도 썼어요. 다섯 시간 오십오 분 운전을 해서 삼백사십오 마일을 왔습니다. 이야, 많이 왔어요. 오, 어저께는 제가 육백육십육 마일 운전했네요. 야, 육육육 점 사. 오늘은 삼백사십오 마일 현재까지 운전했고요. 이제 뭐 앞으로 다섯 시간이니까 한 삼백 마일 더 갈 수 있어요. 오늘도 육백 한 사오십 마일은 운전할 수 있겠네요. 오늘 열네 시간에서는 다섯 시간 삼십사 분이 남았고요. 그러니까 지금 저에게는 두 시간 삼십사 분이라는 여유 시간이 있는 거예요. 여기 요거 요 차액이, 요 시간과 요 시간의 차액이 제가 운전 외에 사용할 수 있는 부가의 시간이 더 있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예. 자, 어, 이제 또 이제 삼십 분 휴식을 하고 나면 지금 요거 지금 두 시간 오 분이라는 게 여덟 시간으로 바뀔 거예요. 여기게 좀 이따 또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삼십 분 휴식인데 제가 삼십 분을 쉬게 될지 한 시간을 쉬게 될지 일단 쉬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 시간이 됐습니다. 이제 보시면은 여기 여덟 시간으로 새로 생겼죠? 이제 다 refresh가 된 거예요. 이제 운전할 시간은 다섯 시간 오 분 남았고 열네 시간에서는 여섯 시간이 남았어요. 제가 이따 끝나고 이 그래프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다시 이십 번으로 들어왔고요. 조금 더 가면 오거스타 골프 대회 마스터즈 대회로 유명한 오거스타를 지나갈 거고요. 오늘 이백오십 마일 정도만 더 가면 오늘 하루 일과를 마칠 거예요. 거기가 Love's가 있거든요. 그거 지나가면 Love's가 없어요. 더 이상. 제가 갈 목적지 그 노선 선상에는, 노선에는 Love's가 없기 때문에 오늘은 이백오십 마일만 더 가서 하루 일과를 마칠 겁니다. 네, 여기는 도시 이름이 오거스타예요. 오거스타. 골프 좋아하시는 분들은 다 아시죠? 그 마스터즈 골프 대회가 열리는 골프장이 있는 곳이에요. 마스터즈 토너먼트라고 하죠. 미국의 뭐죠? 그게 메이저 골프 토너먼트 중에 하나인데 지금 여기 exit으로 나가면 되는 거예요. 여기 exit 백구십구 번으로 나가면 여기 오른쪽에 저 오른쪽에 지금 뒤쪽으로 있어요. 그 마스터즈 골프장이. 항상 삼월인가 사월에 대회를 하는데 올해도, 올해는 그때 하겠죠? 작년에도 늦게 했던 것 같은데 이 동네예요. 이 동네가 그 마스터즈 열릴 때 되면 호텔은 뭐 호텔은 물론이고 주변에 이 집들도 다 그냥 그 빌려주는 걸로. 저 여기 그 아웃백 있는 데 있잖아요. 여기 요 쇼핑센터에 십칠 년 전에 우리 식구들하고 온 적이 있어요. 십칠 년, 이제 십팔 년 전이네요. 십팔 년 전 오월 달에 여기 우리 어머니 친구분이 사셨어가지고 여기 와가지고 우리 어머니 친구분이 밥 사주셔가지고 여기서 밥 먹었어요. 저희가 플로리다 놀러 가면서 여기에 들렸었었죠. 십팔 년 전이네요. 미국 처음 와가지고. 야, 벌써 이제 십팔 년 전이 됐네요. 아무튼 여기가 바로 마스터스 토너먼트가 열리는 어거스타입니다. 자, 여기 사우스캐롤라이나 welcome sign이 보입니다. Welcome to South Carolina. 사우스캐롤라이나까지 왔어요. 이제 오늘은 이제 사우스캐롤라이나 거의 끝 경계 지점까지 올라가서 콜롬비아라는 도시로 갈 거예요. 거기서 하루를 마감하겠습니다.
네, 이제 이십 번에서 빠져나가서 구십오 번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야, 다 왔어요. 동쪽 끝까지. 구십오 번 도로는 동쪽 끝에 있는 남북으로 횡단하는 고속도로인 거 다 아시죠? Interstate 구십오 번입니다. 만났어요, 이제. 여기는 플로렌스라는 동네예요. 사우스캐롤라이나의 플로렌스. 이제 삼십 마일만 더 가면 딜런에 도착하는 거예요. 딜런. 노스캐롤라이나와 사우스캐롤라이나의 거의 경계선이에요.
좌회전입니다. 사분의 일 마일 앞에서 좌회전입니다. 도착했습니다.
네, 도착했습니다. 네, logbook을 보자고요. 지금 이제 아까 그 러브스에서 출발해가지고 여기까지 두 시간 동안 운전해서 온 거예요. 딱 두 시간 운전했네요. Off duty로 바꾸고요. Go off duty. 오늘 제가 사용한 시간들 쭉 나오죠. 이제 운전 시간 사십오 분 남았어요, 아직.
열네 시간에서는 한 시간 십일 분 남았고요. 시간을 잘 썼죠? 오늘 total 운전한 마일 수는 육백 마일 운전했습니다. 육백 마일밖에 운전 못했네요. 샤워하러 가야죠. 샤워 좀 하겠습니다. 개운하게 샤워 좀 하자고요. 네, 제가 샤워하러 간다고 그래놓고 그 샤워가 대기자가 많아가지고 에이, 조금 이따 가야지 그러고서 라면도 끓여 먹고 또 한숨 잤어요. 지금이 여섯 시, 여섯 시 오십육 분이네요. 지금 샤워 눌렀어요. 샤워하러 나가자고요. 아유, 라면 먹은 것도 이거 설거지도 해야 되고요. 나가겠습니다. 샤워하러. 샤워하러 가는 거예요. 트럭은 저기 서 있고요. 설거지 통 들고 샤워실로 가고 있습니다. Number two. Thank you. Number two. 일칠공사삼 샵. 아이고, 한 두 시간 잔 것 같아요. 예, 샤워를 마쳤어요. 어휴, 시원하고 개운하네요. 자, 여기 Love's Truck Stop의 모습이에요. 저기 North American이라고 써 있잖아요. 파란색. 저것도 이삿짐 회사 트럭이고요. 이제 몇 달 뒤부터는 또 이제 이삿짐 시즌이 시작될 거니까 다들 또 바쁘게 움직이겠죠. 아, 그리고 볼보에서 이메일이 왔어요. 그 오래 걸린다고 했었잖아요. 근데 피터빌처럼 누가 트럭을 주문해 놓고 배달이 됐는데 안 산다 그랬나 봐요. 저보고 가져갈 거냐고 이메일이 왔더라고요. 제가 그거 사진 보여드릴게요. 볼보에서 온 이메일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이메일이 이렇게 왔어요.
이 가격이 여기 보시면 십팔만 팔천육백오십칠 불. 예. 그, 그, 그 세일즈맨이 말했던 것보다 많이 싸졌죠? 트럭은 이렇게 생겼어요. 예. 색깔이, 색깔이 문제인데요. 트럭은 이렇게 생긴 거고, 글로브 트로터 요거예요. 제가 이제 오다를 하게 되면 이 모델로 주문을 하려고 했는데, 지금 한 가지 더 물어볼 거는 에이피유가 안 달린 것 같아요. 그래서 에이피유가 요게 달렸는지도 봐야 되고, 일단은 이제 제가 갈 때까지 요거를 안 팔면은, 안 팔리면은 이제 제가 가서 볼 수 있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 제 거는 팔십 인치거든요. 이게 이 슬리퍼가 팔십 인치고, 요거는 이제 삼 인치, 삼 인치면 한 요 정도 되겠네요. 그렇죠? 삼 인치 쪽은 칠십칠 센티미터예요. 그래도 요건 팔육공 모델이고요. 그래서 이게 가격은 이십만 삼천구백이 불, 이십만 삼천구백이 불인데 그 십팔만 팔천 불, 그러니까 디스카운트를 해주는 거죠. 그래서 쭉 보면 이렇게 그 모든 스펙들에 대해서 이렇게 가격이 얼마인지 쫙 다 나와 있어요, 이게. 그래서 요게 얼마, 요게 얼마, 뭐 이렇게 이렇게 모든 거를 다 하나하나 다 이렇게 주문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그 볼보에 와 있는 트럭이 요런 스펙이고요. 옵션이 요런 게 있는 거고, 그렇게 돼 있다고 지금 말해줬어요. 그래서 지금 피터빌에도 트럭이 하나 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볼보에도 트럭이 하나 와 있어요. 그래서 제가 가서 그 트럭을 제가 주문할지 안 할지, 그리고 문제는 색깔 때문에 그렇거든요. 색깔. 그리고 지금 트럭 가격이 내려가고 있는, 있다는 뜻인 거잖아요. 근데 이자율도 중요하고, 그래서 아무튼 이번에 돌아가면 어떻게 할지 좀 보고 결정해 보겠습니다. 트럭을 한번 먼저 봐야죠. 그렇죠? 가서 한번 보겠습니다. 볼보부터 먼저 볼게요. 아, 색깔만 흰색이었으면 그냥 이, 이것저것 생각 안 하고 바로, 바로 살 텐데 말이죠.
네, 아무튼 일단은 그렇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또 그 이메, 이메일이 오늘 아까 오후에 왔더라고요. 네, 이제 뭐 모든 게 조금씩 정상적으로 돌아가려고 하나 봐요. 그쵸? 자, 이제 저는 들어가겠습니다. 지금이 몇 시냐면요. 으이차, 샤워도 마쳤고 저녁 여덟 시 십일 분이에요. 그러면 제가 내일 여덟 시까지 보통 가면 되니까, 그래서 새벽 네 시 반? 네 시 반 정도에 일어나면 되겠네요. 내일은. 그리고 여기 버지니아 시간하고 똑같기 때문에 예, 시차도 없고요. 네 시 반 정도에 일어나면 되겠습니다. 아직도 열 시간, 열 시간 이상 쉴 수 있겠네요. 자, 이만 들어가겠습니다.